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VPN을 이용하여 오메글에 접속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메글에서 영구정지를 당했거나 오메글 이용이 불가능한 국가에서도 이 방법을 사용하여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업계 최고의 세 가지 VPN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만약 오메글 차단을 해제하는 방법을 알고 싶거나 여러분의 상황에 적합한 VPN을 찾고 계신 분이라면 오늘 영상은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또한 영상의 어디에서라도 영상에서 언급된 VPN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경우 아래 설명란에서 링크를 확인하시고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오메글 접속이 제한되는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오메글이 여러분의 IP 주소를 차단하는 경우입니다. 오메글의 매우 엄격한 정책을 생각한다면 그리 놀라운 일도 아니지만요. 또 다른 이유는 오메글이 해당 국가에서 접속이 허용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경우 인터넷 제공업체 또는 오메글 자체에 의해 차단될 수 있습니다. 어떤 이유든 간에 오메글에 다시 접속하려면 IP 주소를 변경하는 것만이 유일한 방법이며 이를 위해서는 훌륭한 VPN 서비스를 사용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원하시는 VPN 서비스를 선택하시고 구독을 신청하고 앱을 다운로드하여 설치하고 로그인한 다음 목록에서 제공되는 서버 중 하나에 연결하는 것뿐입니다. 연결이 되면 VPN은 여러분의 IP 주소를 해당 서버의 IP 주소로 변경하고 다시 오메글에 접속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모든 VPN이 이에 호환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VPN은 매우 제한된 수의 서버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심지어 보안에 위협이 될 수도 있는 VPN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수십 개의 VPN을 테스트하고 그 중에서 전반적으로 가장 우수한 세 가지를 선정했습니다. 여러분의 선호도와 예산에 따라 가장 적합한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ExpressVPN은 전반적으로 가장 우수하고 가장 빠르며 사용하기 쉬운 VPN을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할 만한 VPN입니다. ExpressVPN은 실제 스트레스 테스트를 통해 검증된 최고의 로그 없음 정책을 가지고 있으며 사용자 데이터를 수집하거나 추적하지 않음을 입증했습니다. 94개국의 3,000개 이상의 서버를 보유하고 있어 전 세계의 콘텐츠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계정당 최대 5개의 동시 연결을 보호할 수 있으며 대부분의 기기와 호환됩니다. 따라서 가장 우수하고 신뢰할 수 있는 VPN을 찾고 계신다면 가장 높은 신뢰성을 보장하기 위해 조금 더 많은 돈을 지불하시는 것에 상관이 없는 경우 ExpressVPN은 이러한 프리미엄 VPN을 찾는 분들께 신뢰할 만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NordVPN입니다. NordVPN은 제가 생각하기에 높은 가치를 지닌 VPN이라 생각됩니다. 60개국에 5,400개 이상의 서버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물론 서버가 많다고 해서 서비스가 항상 더 낫다고 할 수는 없지만 만일 게임용 VPN으로 사용하시거나 광고 차단, 악성 소프트웨어 사이트 차단 및 기기를 해치는 파일로부터 보호하는 위협 방지와 같은 기능 추가가 필요하신 경우 서버가 많으면 속도와 지연 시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듯 NordVPN은 여러분이 설정하실 수 있는 옵션을 더 많이 제공하여 지불 대비 많은 가치를 제공합니다. 특히 성능 면에서 ExpressVPN과 거의 동일한 속도를 유지하면서 구독당 최대 6개의 기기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ExpressVPN이 최대 5대의 기기 제한이 있는 것에 비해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VPN에서 약간의 옵션을 더 원하시는 분이시라면 NordVPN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Surfshark는 가성비 VPN이라 할 수 있습니다. ExpressVPN과 NordVPN만큼 빠르지는 않지만 이들이 지닌 필수 기능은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Surfshark를 사용하면 하나의 계정으로 가상으로 무제한의 기기를 보호할 수 있으므로 동시 연결 제한을 원하지 않으신다면 훌륭한 옵션입니다. 또한 100개국에 3200개 이상의 아주 많은 서버를 제공합니다. 또한 팝업 차단을 위한 광고 차단기, 두 가지 유형의 특수 서버, 그리고 국가 제한이 있는 곳에서 VPN을 사용하려는 경우에 매우 유용한 No Borders 모드와 회전 IP와 같은 보너스 기능도 제공됩니다. 따라서 가장 적은 금액을 지출하고 프리미엄 VPN의 핵심 기능을 모두 갖춘 VPN이 필요한 경우, 모든 기기를 보호해야 하거나 가족 구성원이 많은 경우에는 Surfshark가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요약하자면 이 VPN들은 분명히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ExpressVPN은 보안과 완벽한 익명성에 강조를 둔 프리미엄 VPN으로 개인정보 보호에 민감하고 전반적으로 최고의 VPN을 찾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NordVPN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다양한 추가 기능을 제공하여 돈을 아낄 수 있는 고성능 VPN입니다. 강력한 암호화, 안전한 torrenting 및 스트리밍 서비스와의 작업과 같은 기본 VPN 기능 외에도 다양한 방식으로 유용한 보너스 기능을 찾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Surfshark는 가성비 VPN으로 일반적으로 더 비싼 VPN에서 제공하는 필수 보안 기능을 저렴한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여기에 더해 원하는 만큼 많은 친구나 가족과 공유할 수 있다는 추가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 VPN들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아래 설명란에서 가격 및 할인 링크와 함께 더 자세한 리뷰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아래에 자유롭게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의 소통은 언제나 즐거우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면 앞으로의 영상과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